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쩌다 영어쌤이 된 joseph입니다. 그동안 너무 많은 것을 배웠죠. 이번이 마지막 시간이에요. Oh my God. 단어에 대해서. 네, 단어를 하는데 음, 이번에는 숫자에 관한 것들입니다. 숫자. 예. 숫자로는 뭐 전화번호도 있고 생일도 있고 돈도 있고 뭐 주소도 있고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숫자를 당연히 알죠. 일, 이, 삼 알지만 이것을 많이 연습을 해야지 어, 적소속시에 나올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모든 단어가 그렇듯이, 그렇죠? 네, 첫 번째는 뭐 영이죠. 영. 첫 번째는 영입니다. 발음 끼워볼게요. Zero입니다. Zero. 그렇죠? 제로라고 하죠. 제로. 제로 해도 뭐라고 안 해요. 근데 발음 기호대로라면 zero가 되는 거죠. Zero, right? Zero. 제로 아닌 zero. 그 다음은 일이죠. 일. 우리는 one이라 할 때 one, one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발음 기호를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그렇죠? W로 시작돼 있죠. W, V 거꾸로 N. 얘는 one이 아닌 one이에요. one, one, right? Zero, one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two. 발음 기호 보면은 땡땡 있죠? two가 된 거죠. two. 그죠? two. 시작. two. 그 다음에 삼입니다. 삼은 음, 번데기 발음 있죠. 알약 윗니를 닦아야 돼요. Th. 근데 R이 있으니까 혀를 말린 상태에서 우라고 해야 되겠죠. 다 같이 연결하면 three가 되는 거예요. Three. 이거를 발음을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three라고도 해요. three 발음 뭐 인도 발음 쪽인데 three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바람을 빼면 혀를 말고 있는 상태에서 three가 되는 거죠. Three 연결해서 three. 그러면 이게 three, 삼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은 four, 사죠. 사는 어떻게? C 거꾸로가 됐어. C 거꾸로가 있다는 거는 오라는 발음이에요. 그래서 윗니와 아랫입술 이 상태에서 four, 그죠? 쌍비읍 발음입니다. four 하면 되는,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five, F A I V는 five가 되는 거죠. five, 오케이? zero, one, two, three, four, fiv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은 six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seven, 그 다음은 eight, 그쵸? eight, 그 다음 nine, 그쵸? N으로 시작한 단어 앞에는 무엇을 붙인다? 그렇죠. 도움닫기 은을 붙인다고 했습니다. 해서 얘는 nine이 아닌 nine이 되는 거예요. nine. 오케이. 그 다음은 십이죠. 십. 십은 어떻게 되죠? 그죠? ten. 이제 바람 빼면서 ten. 시작. ten. 이렇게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은 eleven. 발음기호, 그죠? 이후에 강세가 쳐 올려져 있죠. 그래서 얘는 eleven이 되는 거예요. eleven 아니 eleven. 그죠? 두 번째 모음이 있었죠. eleven. 그 다음에 twelve. 그죠? 마지막에 윗니와 아랫입술을 대면서 진동으로 빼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twelve가 아닌 twelve가 되는 거죠. Right? 그 다음은 십삼입니다. 십삼은 강세가 두 개가 있죠. 쳐 내렸고 쳐 올렸고. 그러면은 thirteen이 되는 거예요. thirteen이 아닌 thirteen. 이해되셨죠? 강세 삼성음에 대해서 아셔야지 발음이 나오는 겁니다. thirteen. 그죠? teen. 장음이 땡땡이가 두 개나 있죠. third 길게 끌고 teen 길게 끌고 받침 길게 가고 thirteen. 그쵸? 그쵸? 근데 여기는 third 할 때 R 발음이 있기 때문에 이 모양이 어가 돼야 되는 거예요. R 배웠었잖아요. 그쵸? third, teen. 근데 강세가 있기 때문에 thirteen이 되는 거죠. 그 다음은 fourteen. 그쵸? 또 얘도 강세가 쳐 내렸고 쳐 올렸습니다. 그래서 얘도 fourteen이 되는 거죠. 그 다음은 fifteen. 똑같죠? fifteen 연결하면 fifteen. 그 다음은 sixteen. 다 똑같죠? 강세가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그쵸? 이십은 twenty입니다. 하지만 twenty도 많이 하죠. twenty-one 뭐 그런 것도 있죠. twenty. 발음 기호대로라면은 오리지널로 twenty가 맞아요. 하지만 뭐 twenty 해도 상관은 없겠죠. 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twenty-one, twenty-two, twenty-three, twenty-four, twenty-five, twenty-six, twenty-seven, twenty-eight, twenty-nine, thirty. 그죠? thirty 해도 해도 되겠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은 forty. forty 같은 경우도 um, forty지만 forty 해도 되죠. thirty도 되고 많이 많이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forty도 마찬가지고 fifty, sixty, seventy, 그 다음에 eighty, eighty도 가능하고 ninety, 이것도 ninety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one hundred. 여기까지 너무 쉽죠? 그럼 더, 정말 빨리 해. zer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쉬워요. 그런데 그 다음이 점점 올라갈수록 어려워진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콤마가 있죠. 쉼표 같은 게 있죠. 이것은 첫 번째 있는 것은 thousand이에요. 그래서 얘는 one thousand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은 만이야, 만. 만원 할 때 만원. 이거 어떻게 될 거죠? 점이 있고 십이 있잖아요. 그러면 끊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개마다 아, 불려지는 것이 있고 어, 거기서 끊어서 쉼표부터가 다시 숫자로 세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one thousand 같은 경우는 쉼표 다음에 일이 있었기 때문에 one thousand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만은 그 점, 점 다음에 십이 있기 때문에 ten thousand이 되는 겁니다. ten thousand, right? 그 다음은 어떻게 됐어요? 십만 원이죠. 십만 원 할 때 십만 원은 one hundred thousand이 되는 거죠. one hundred thousand, right? 그 다음은 백만이죠. 백만. 백만은 두 번째 점이기 때문에 첫 번째는 thousand, 두 번째는 one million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million인데 one이 있으니까 one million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은 천만이에요. 두 번째 점 다음에 십이 있기 때문에 그냥 ten이라고 하면 되겠죠. ten million이 되는 것이죠. Right? 그 다음은 두 번째 점 다음에 백이 있기 때문에 백, one hundred 되는 거죠. one hundred million. 그렇죠. 아무리 숫자가 커도 아, 백 단위로만 갑니다. 점마다 이제 불려지는 게 있죠. thousand, million, billion 이런 식으로. 그 다음은 점이 세 개죠. 자, 세 번째 점은 billion입니다. 해서 얘는 one billion 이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one billion, right? 십억인 거잖아요. 십억. 십억은 one billion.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십억이 one billion. 그 다음은 ten billion, one hundred billion. 이지만 뭐 일단은 one billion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러면 one billion까지만 해보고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얼마야? 십이억 삼천사백오십육만 칠천팔백구십 원이라고 할게요. 이것을 영어로 어떻게 읽을까요? 그죠? 첫 번째 점은 thousand이죠. 두 번째는 million, 그 다음은 billion. 그래서 맨 앞에서 갔을 경우에 세 번째 점이니까 one billion, 그 다음에 two, 세 개씩 읽는 거예요. 세 개씩. 그래서 얘는 two hundred thirty-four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million, 그 다음은 five hundred sixty-seven thousand eight hundred ninety가 되는 거죠. 빨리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거를 빨리 읽으, 빨리 읽으면 그냥 삼 점 오 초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삼 점 오에서 사 초 사이에. 한번 해볼까요? one billion two hundred thirty-four million five hundred sixty-seven thousand eight hundred ninety 되나요? 몇 초는 세보진 않았는데 아무튼 한 삼, 사 초 나왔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뭐냐면 많은 연습을 하셔야 돼요. 뭐 얼마를 외국에 쓸 때는 뭐 이렇게 널 이렇게 높은 단위까지는 쓸 일이 없겠죠. 돈으로는. 그쵸? 참고는 하셔야 되고요. 이것뿐만 아니고 전화번호도 있습니다. 제가 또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아, 숫자를 많이 연습하세요. 숫자는 그냥 기본이라고 연습을 하지 않는 게 아니고요. 그냥 발음 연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발음 연습. Right? 발음 연습. 자, 모든 발음 기호 다 들어가 있잖아요. 숫자에. 그죠? 해볼게요. one 같이 하시죠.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hirteen, fourteen, fifteen, sixteen, seventeen, eighteen, nineteen, twenty, thirty. 지금 트 발음이 들어가니까 지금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오리지널대로 해보겠습니다. forty, fifty, sixty, seventy, eighty, ninety, one hundred. 그 다음 one thousand, 그 다음에 ten thousand, one hundred thousand, one million, ten million, one hundred million. 그 다음은 one billion. 그쵸? 많이 하세요. 그냥 저처럼 하지 마시고 일부터 백까지 계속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본인 걸로 만드셔야 돼요. 특히 외국에 계신 분들은 많이 많이 필요해요. 이거 착각하면은 바뀝니다. 계산할 때. 자, 그러면은 어, 아까 말했던 십이억 삼천사백 한번 해볼게요. one billion two hundred thirty-four million, 그쵸? five hundred sixty-seven thousand eight hundred ninety가 되겠죠. 빨리 한번 해보세요. 시작. one billion two hundred thirty-four million five hundred sixty-seven thousand eight hundred ninety. 이번 눈 감고 한번 해볼게요. one billion two hundred thirty-four million five hundred sixty-seven thousand eight hundred ninety. 이렇게.
너무 느렸나요? 아무튼 이렇게 눈 감고 이것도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연습을 하셔야 돼요. Right? 그 다음에 시간에 관해서 한번 해볼게요.